동수역 명의도용 고소 상담, 명의도용 피해를 당하셨다면 즉시 관련 기관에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명의도용이란 다른 사람의 신원을 무단으로 사용하여 불법적인 거래나 계약을 체결하는 행위로 이는 개인의 신용과 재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 사실을 발견한 경우 해당 은행이나 금융기관, 카드사 등에 즉시 연락하여 계좌 동결이나 카드 사용 중지를 요청하셔야 합니다. 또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여 공식적인 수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고소를 진행하기 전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의심되는 거래 내역이나 통신 기록, 명의도용과 관련된 문서 등을 확보해두세요. 고소 후에는 수사기관과의 협조가 필요하며 법적인 절차가 진행될 때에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전개와 관련된 법률적 조언을 제공하고 피해자가 더욱 안전하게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에 개인정보 보호를 철저히 하고 의심스러운 연락이나 거래에 대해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